이천십 년 오월 이십이일 미국 플로리다주의 한 프로그래머가 온라인 게시판에 간단한 요청을 올렸습니다. 피자 두 판을 만 비트코인에 주문해 주실 분 구합니다. 당시 만 비트코인의 가치는 약 사십일 달러, 우리 돈으로 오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만 비트코인의 가치를 계산해보면 어떨까요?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기록했을 때 기준으로 무려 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비트코인 최고가는 약 십만 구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라즐로 하네츠라는 이름의 이 프로그래머는 자신도 모르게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유명한 거래로 성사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는 단순히 비싼 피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디지털 화폐가 실물 경제와 처음 만난 순간이자 새로운 금융시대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삼일 나카모토 사토시라는 가명을 쓴 개발자가 비트코인의 첫 번째 블록, 즉 제네시스 블록을 생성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비트코인은 말 그대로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표시되는 데이터일 뿐 실제 가치를 측정할 방법이 없었죠. 초기 비트코인 커뮤니티는 주로 암호학자들과 기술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들은 비트코인의 기술적 혁신성에는 주목했지만 실제로 이것이 돈으로서 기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시월 뉴 리버티 스탠더드라는 운영자가 비트코인 채굴에 들어가는 전기 비용을 기준으로 환율을 계산했습니다. 그는 일 달러당 약 천삼백구 비트코인이라는 환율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달 십이일 핀란드 개발자 마르티 말미가 오천오십 비트코인을 오 점 영이 달러에 판매했습니다. 이것이 기록상 최초의 비트코인 달러 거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즐로 하네츠는 당시 이십팔 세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는 이천십 년 초부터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지피유를 이용한 비트코인 채굴 방법을 최초로 개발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천십 년 오월 십팔일 하네츠는 비트코인 포럼 비트코인 톡 닷 오알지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피자 두 판을 만 비트코인에 사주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파파존스나 도미노 같은 대형 체인점 피자면 됩니다. 직접 만드신 것도 괜찮고요. 중요한 건 음식을 받고 그 대가로 비트코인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며칠 후인 오월 이십이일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던 십구 세 대학생 제러미 스터디반트가 그의 요청에 응했습니다. 그는 온라인으로 피자 두 판을 주문해 하니에츠의 집으로 배달을 보냈습니다. 하와이안과 페퍼로니였죠. 피자의 브랜드는 지금까지도 혼동됩니다. 사진에는 파파존스 피자가 찍혀있지만 제러미 본인은 인터뷰에서 도미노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니에츠는 약속대로 일만 비트코인을 스터디반트에게 전송했고 이것이 비트코인으로 실물 상품을 구매한 최초의 거래로 기록되었습니다. 제러미는 훗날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나는 받은 비트코인을 오래 보관하지 않았습니다. 여행 경비와 비디오 게임 구매 등에 사용했습니다.
결국 그가 받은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엄청난 가치를 지니지 못한 채 사라졌습니다. 라즐로 역시 단 한 번만 피자를 산 게 아니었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여러 차례 총합 약 십만 비트코인에 달하는 코인을 피자 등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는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 다시 피자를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비트코인이 단순한 기술적 실험을 넘어 실제로 화폐처럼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첫 번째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비싼 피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기회비용과 투기적 관점의 확산을 상징하는 사건으로도 회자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거래를 비트코인이 투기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된 출발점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 아티스트 비플의 엔에프티 작품이 약 칠천만 달러에 낙찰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엔에프티 시장의 피자 데이라고 부르며 디지털 자산이 실제 경제적 가치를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준 사건으로 해석했습니다. 또한 각국 정부가 실험 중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역시 초기에는 소규모 실제 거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 년 비트코인의 첫 피자 거래와 닮아 있습니다. 라즐로의 피자 거래는 가치라는 개념이 얼마나 상대적인지 보여줍니다. 이천십 년 당시에는 피자가 더 유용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네트워크 효과와 희소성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기하급수적으로 높였습니다. 라즐로는 훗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후회하냐고 묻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거래가 없었다면 비트코인은 지금과 다른 길을 걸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매년 오월 이십이일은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 피자 데이로 기념됩니다. 사람들은 이날을 혁신의 상징으로 축하하기도 하고 투기의 출발점으로 경계하기도 합니다. 십사 년이 흐른 지금 우리는 다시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자리 잡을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새로운 금융 혁신으로 발전할지 아니면 일시적 현상으로 남을지는 결국 시간이 그리고 역사가 답해줄 것입니다. 라즐로의 피자처럼 작은 실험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